안녕하세요. 하와이 대저택입니다. 매일 아침 오 분 컷으로 제 인생을 바꿔줬던 저의 인생책 속 인생 구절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담 제이 잭슨의 내가 만난 일 퍼센트의 사람들이라는 책은 아마 많이들 모르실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책이 너무 좋았었습니다. 유명하지 않은 책이어서 더 좋았어요. 막 저만 알고 있는 그런 느낌? 이 책 속에 숨겨져 있는 인생 구절을 읽고 저만의 생각으로 커스터마이징한 내용을 말씀드리고자 해요. 일단 오늘은 망한 인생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요. 다들 크던 작던 살면서 많이 망하잖아요. 그리고 크게 망하셨던 분도 계시죠. 그리고 지금 크게 망하고 계신 분도 계실 거예요. 이대로 가다가 망하겠다라고 직감하고 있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망했다라는 표현 있잖아요. 저는 사실 이 표현 자체가 정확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제가 생각하는 정확한 표현은 일단 지금까지는 망했다가 더 정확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의 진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망한 거 아니고 지금 성공하는 중인데 성공하는 과정이 좀 터프해서 그렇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사실 진짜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이건 너무 제 생각이어서 많은 분들이 그나마 공감하실 수 있는 버전으로 순화시킨 버전이 일단 지금까지는 망했다라는 표현이에요. 왜 다들 망하냐면요. 그 앞부분 일단 지금까지는 이걸 생각을 안 해서 그렇습니다. 그거 빼고 말하면 그냥 망했다가 되잖아요. 여러분이 이루려고 하는 게 바위를 깨는 거라고 가정해 볼게요. 이 성공이라는 바위를 깨는 유일한 방법은 조금씩 꽤 오래 계속 깨야 됩니다. 그러면 무조건 깨져요. 근데 대부분은 보통 처음부터 내가 가진 모든 힘을 다해서 막 풀 파워로 내려쳐 보잖아요. 한 번, 두 번, 세 번, 어쩌면 열 번. 그런데 바위예요. 우리가 아무리 풀 파워로 내려쳐도 그 정도 파워로는 어림도 없습니다. 그런데 보통 풀 파워로 몇 번 내리치고는 안 깨지죠. 그리고 내 손이랑 팔은 너무 아프고요. 피도 나겠죠. 출혈도 너무 크고요. 아, 이건 사이즈 보니까 안 될 것 같고 앞이 깜깜하고 그리고 망할 것 같고 망할 게 뻔하고 이미 망했고 이런 생각들을 하죠. 그런데 여기서 대부분 하지 않는 생각이 있어요. 다시 할 생각을 안 합니다. 그냥 다시 계속할 생각을요. 깨질 때까지 망치질을 할 생각을 안 하고 못 한다는 거예요. 미국의 삼십 대 대통령이었던 존 캘빈 쿨리지는 이런 말을 했었죠. 세상에 그 어떤 것도 계속하는 걸 대신할 수 없다. 재능도 대신할 수 없다. 재능이 있는데도 성공하지 못한 사람은 흔하디 흔하니까 세상은 교육받은 낙오자들로 가득 차 있다 라고요. 우리가 다 아는 대표적으로 망한 사람들을 좀 말씀드려 볼게요. 여러분이 만약에 락밴드를 하나 만들었어요. 몇 번이나 음반사들을 찾아다니면서 우리 밴드 데뷔 좀 시켜달라고 해보실 것 같으세요? 다섯 번? 열 번? 아니면 스무 번? 비틀즈는 첫 음반을 내기 전까지 오십 개의 음반사들로부터 거절을 당했습니다. 그냥 들으면 아, 그랬구나 정도잖아요. 근데 만약에 나의 일이라고 생각을 하면 사실 한 마흔일곱 번쯤 음반사에서 거절당했잖아요. 그럼 이제 웬만한 이름 있는 음반사들은 다 돈 거거든요. 거기다가 말이 마흔일곱 번이지 거절을 그렇게 당하면요, 사실 망했다고 생각이 들잖아요. 그 시점에서는 비틀즈라는 이 무명 밴드는 망한 거거든요. 그리고 이건 많이들 아는 얘기이실 텐데요. 에디슨이 전구를 발명할 때까지 일만 번 이상 실패를 했었죠. 이게 말이 일만 번이지 사실 한 오백 번, 천 번 정도만 실패해도 그거 이미 망한 거거든요. 천 번을 계속하는 것도 사실 사람이 할 짓이 아니죠. 에디슨도 망한 거예요. 그 시점에서는요. 시골에서 흙수저로 태어났지만 정치가가 되고 싶어서 정말 최선을 다했는데 서른두 살에 파산했고 서른다섯 살에는 수십 년을 만나온 애인이 죽었어요. 그리고 일 년 후에는 신경쇠약에 걸렸고요. 그 다음 몇 해 동안 모든 선거에서 참패를 했습니다. 망한 거죠, 사실. 이 사람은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 에이브러함 링컨입니다. 비틀즈, 에디슨, 링컨 셋 다 사실 망한 거잖아요. 그리고 명백하게 성공도 했어요. 망한 것도 팩트고 성공한 것도 팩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셋 다 엄청나게 성공했다고만 생각하지 망했다고는 생각을 안 하죠. 그런데 우리 스스로에게는 망한 것만 생각하잖아요. 성공할 찬스 카드는 왜 사용 안 하시나요? 뮤지션, 발명가, 정치가, 전혀 다른 분야에 있던 이 셋의 유일한 공통점은 계속했다는 거였어요. 물론 망한 와중에 계속하는 게 심리적으로 정말 어렵죠. 저는 이 사람들에 비하면 소소할지는 모르지만 저 역시 인생 첫 투자의 출발을 부동산 억대 사기로 시작했거든요. 그때 심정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때 전 망했었죠. 그런데 계속했습니다. 왜냐하면 계속하는 거 말고는 답이 없었으니까요. 그냥 막 계속 실패해도 똑같이 막 계속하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 당연히 아닙니다. 에디슨도 일만 번 실패하는 동안 계속 똑같은 조건을 놓고 실험하지 않았을 거잖아요. 바꿔봤겠죠. 일만 번을요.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봤겠죠. 저는 오늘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망하면 망할수록 성공할 확률이 계속 높아지는 거예요. 비틀즈가 마흔아홉 번째 거절을 당하고 나서 그 이후에 딱 한 번 더 거절을 당하고 그 다음에 음반을 낼 수 있었거든요. 한 번 거절당하고 그 다음에 성공했습니다. 무려 오십 퍼센트의 확률이었죠. 가장 많이 망한 마흔아홉 번째에 성공할 확률이 오십 퍼센트까지 높아졌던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에디슨처럼 비틀즈도 오십 번 거절당하는 내내 똑같은 멘트로 똑같이 거절당하진 않았을 거예요. 계속 다른 방식으로 어필도 하고 설득도 해보고 했겠죠. 출근길에, 퇴근길에, 혹은 자기 전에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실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사실 저는 갓생 사는 게 어떤 건지 정확히 정의할 수는 없지만 만약에 지금까지 여러분이 바라는 결과를 얻지 못하셨다면 다시 해보시라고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계속하는 거, 그리고 다시 하는 거 한 번쯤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와이 대저택이었습니다.